도시들은 다 만났고, 홍콩 만났습니다. 홍콩. <laughs> 자, 저 그래도 해변가에 일단 도시를 거의 펴놨기 때문에 들어오기 쉽지 않을 겁니다. 자, 지금 아무리 AI들끼리 결사 반대를 해도 이 진리라는 게 있어요. 너네는 아무리 나한테 덤벼봤자 내 먹잇감밖에 되지 않아. 자, 건설자 하나 뽑아주고요. <laughs> 네, 이렇게 놀고 있습니다. 잠깐만, 이거 자칫하면은 선지자 뺏길 수도 있겠는데? 하나, 둘, 셋. 요거 위인 프로젝트, 아니, 프로젝트 하나 돌려줄게요. 자, 안타나리보에 하나 봐가지고 사자 하나 봤죠. <laughs> 핵으로 마무리 안 지을게요. 섬맵을 활용을 해서 이 항모도 뽑고 비행기 전투기 같은 것도 뽑아서 폭격기랑 최대한 다양하게 유닛을 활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거 튀네? 자, 이거 튀는 거 댕댕이 돈 하나 주고 삽시다. 너는 못 도망간다. 자, 상업중심지 하나 올리고, 자, 광산 3개 개발을 해서, 자, 도제제도 유레카를 받았고요. 자, 하나, 둘. 프랑스 여기 도시 하나 있네요. 도시를 아예 펴질 못했네. 자, 일단 턴 넘깁시다. <laughs>
만약 내가 다시.
네, 어떻게 보면은 이 섬맵이라는 특성이 AI들한테 약간 감사를 해야 될지도 모르는, 왜냐면은 <laughs> 로즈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섬맵이었으면 이미 어떤 도시가 하나 멸망했을 겁니다. 자, 요거 보내줄 때가, 근데 이게 현실에서 누구 때릴 수도 없기 때문에, 자, 게임상이라도 누군가를 때리고 싶네요. 현실에서는 누군가 싸울 수 없지 않습니까? 전쟁할 수도 없는 거고, 누구 때리면 또 범죄고, 때리는 거 저도 싫어하기 때문에 이 게임상에서라도 마음에 안 드는 애가 있으면 일단 없애보고 가야죠.
자, 사절 그냥 넣을 데가 없네요. 자, 그래도 초반부터 과학이 지구 막 뚫는 그런 산출량 보이는 데는 없는데, 이제 그거는 아무래도 섬맵 특성상 이 도시 확장을 할 수 있는 그런 곳이 많지 않아서 이게 또 섬맵의 장점이라 할 수 있으면 장점이죠. 내정이 생각보다 강하지 않다. 자, 그리고 파리는 <laughs> 여기 그냥 원시티로 끝날 것 같아요. 얘는 여기에 개척전 하나 보내는데 땅을 안 펴고 있어요. 이상하게. 바보야 바보. 아, 스팀에서 뭐 하나 게임 공짜로 뿌리고 있나요? 아, AI가 무슨 잘못이냐면은 존재 자체가 잘못입니다. <laughs> 공짜 게임 뿌리 많군요. 그 어쌔신 크리드도 지금 뿌리고 있다고 들었는데, 이거 한번 게임 끝나면은 공짜로 뿌리고 있는 거 한번 훑어봐야겠네요. 자, 채석장 하나 짓고요. 자, 다음 턴에 여기 양자 하나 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길가메시가 할리카르나소스 마우솔로스 형묘로 가져왔고요.
말을 타고 있는 말을 타고 있는
아, 이번 주까지예요? <clears throat> 자, 리스본 도시국가 만났고요. 빨리 이번 주도 얼마 안 남은, 아, 자, 이번 주 얼마 안 남은 게 아니라 오늘까지 아니에요, 그러면? 아, 이게 그 해외 시간이 다르게 적용되려나? 자, 그래도 용케 파리가 이 스톤헨지를 가져왔죠. 자, 일단 턴 넘깁시다. 얘는 왜 여기서 계속 왔다 갔다 하냐? 아, 지금 끊기는 좀 애매한 것 같은데, 예, 끝나자마자 바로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짝이는 모든 것이 다
자, 그리고 카드를 이거 바꿔 낄게요. 이거 쓸데없는 거 끼고 있어. 야만이 잡지도 않고 있죠. 지금 여기 카드에 넣을 만한 게 농노제, 재상숙수, 농노제를 낍시다. 그리고 드라마시 역사기록, 공공행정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내장에 굉장히 도움이 되는 카드들이 많기 때문에 여기에 이제 캠퍼스 특수 인접지급 보너스를 주고요. 이거는 이제 엄청나게 사기인 카드죠. 특수지구 하나마다 문화를 일씩 주기 때문에.
내래 제가 좀 핵을 좀 잘 쏜다고. 자, 브라질. 일단 저의 대표적인 전략은 이런 겁니다. 이렇게 국경거래로 이렇게 살짝 환하게 웃고 있잖아요. 이렇게 환하게 웃고 있는 애들 살짝 눈치 보다가 이럴 때, 오, 잠깐만.
하지만 내가 뉴질랜드의 피오르드라.
잠깐만. <laughs> 저기 타일이 산출량이, 자, 일단 거래 국경 뚫어놓고요. 내가 잘못 본 거 아니지? 어디냐? 자, 미국 시각으로 18일 10시. 오늘이 며칠이죠? 오늘이 16일이네요. 아, 다행히 시간이 좀 있네. 그러면은 서두르진 않아도 되겠다. 근데 또 이래놓고 까먹을 수 있으니까 어쨌든 게임 끝나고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지금 산출량이 장난 아니에요. 지금 31골, 아, 1마, 2문화, 그리고 2골드. 근데 여기가 감귤 타일인데 제가 구전전통을 찍었거든요. 구전전통을 찍어서 여기에다가 제가 도시를 펴서 이 감귤 개발하면은 여기서 3문화를 주거든요. 자, 여기 개척자 하나 펴서 원정 보낸 다음에 도시 펴도록 하겠습니다. 핀 찍어놓자. 꿀땅. 영어로는 허니랜드. 자, 꿀땅. <clears throat> 자, 일단 털 넘기고요. 그쵸. 제가 이 말씀을 드리려다가 꿀땅을 발견해서 어버버 거렸는데,
전략은 생각을.
근데 너무 노골적으로 <laughs> 말씀하시는 거 아닌가요? <laughs> 자, 일단 개척자 하나 뽑고 여기다 땅 하나 펴시다. 아, 기승전, 약간 기승전 폭력으로 보시는 것 같은데, 자, 일단 항만 하나 찍고요. 인접 보너스가 5나 되죠. 저 그래도 숨통을 끊어놓진 않아요. 최대한 도시 하나 정도는 남겨둡니다. 전쟁광으로 오인받는 게 싫어서. 잠깐만, 얘 여기다 도시 필요한데? 야, 여기 내 꿀땅인데? 자, 또 옥자원 하나 먹고요. 그거 칭찬 맞죠? 왠지 약간 칭찬이 아니라 약간 비꼬는 듯한 느낌이 드는데, 칭찬이라 믿겠습니다. <laughs> 합동전쟁. 나 전쟁 일단 안 할 거야 지금. 야, 지금 페리클레스랑 <laughs> 전쟁하자고 난리인데 얘도 페리클레스랑 전쟁하자고 하죠. 페리클레스가 누구한테 미음털 박혔나? 다 얘네 둘 빼고는 미음털 안 박혔는데. 아, 근데 여기 내 땅인데 여기. 아, 저기 내 땅인데. 보자. 도제제도 기계. 이게 이제 지금 여기에 제재소도 지어야 되거든요. 철도 있으니까 여기 철광산 개발하면 철제 기술 영감을 주니까 여기로 보내줍시다. 일단 페리클레스가 멀리 있어서 뭐 전쟁을 해도 솔직히 제가 피해는 보는 건 없는데, 일단은 전쟁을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보 감사합니다.
시인들이 치즈
자, 드라마시 개발이 완료됐고, 뒤로 뺀 것 같죠? 여기 주변에 야만인 주둔지가 이쪽에 있는 것 같아요. 야만인이 내 꿀땅을 지켜주고 있구만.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일단 턴을 넘기고요. 얘는, 열로 보내려고 했지? 자, 일단 열로 보내고 턴을 넘깁시다. 일단은 지금 저답지 않게 게임을 전쟁을 안 하고 있죠.
우린 모두
자, 도제제도 개발이 완료가 됐고요. 일단 도시를 하나 없애고 시작을 하고 싶은데, 사실 근데 저를 이렇게 전쟁광으로 말씀을 하긴 하지만 로즈님도 만만치 않은 전쟁광이시거든요? 아니, 어쩌면은 저보다 더 전쟁광이신데, 제가 듣기로는 이 맵에 있는 모든 도시국가 포함해서 모든 문명을 전쟁을 건 다음에
Imagine.
그 다음에 도시를 다 깨부수고, 깨부순 다음에 점령을 한 게 아니라 <laughs> 도시를 파괴를 시키고, 그 파괴시킨 도시에 본인의 개척자를 보내서 그 개척자로 이 지구를 채워간다는 그런 식의 플레이를 하신다고 하는데, 이제 그걸 보면서 저보다 전쟁광으로는 한 수 위이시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역사는 과거에 일어난
이제 한마디로 이제 실질적인 전쟁은 저보다 로즈님이 좀 더 전쟁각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크흠. 보자. 국경 개방에 아니다. 너 나랑 진주 아니야, 거절. 저게 진정한 전쟁가 아닙니까? 저 정도면은 양반이죠. 야, 이거는 조건 좋다. 자, 사치자 맞교환에다가 돈을 더 얹어주니까 거래 받아줍시다. 저는 그런 식의 플레이가 있다는 거,
모든 것에는 한계가.
그러니까 그런 식의 플레이를 할 수 있다는 거를 아예 인지조차 못했는데 그거를 몸소 직접 보여주고 계세요. 자, 그거 보고 와, 정말 대단하다 싶었는데, 자, 일단 이 허니랜드로 갑시다. 적과 꿀이 흐르는, 자, 허니랜드 하나 보내주고요. 극장가를 하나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극장가가 일본의 경우는 반값이죠. 그리고 지금 원래 철자원을 개발해 줬어야 되는데 유레카 받으려고 했는데 깜빡하고 그냥 뚫어줬네요. 자, 도시 하나 펴시다. 자, 프랑스는 여기 도시 펼 자리 잃었고요. 극장가. 여기다 극장가 일단 터를 하나 잡아놓고 기념비 하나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은 이 특수지구가 값이 가면 갈수록 올라가기 때문에 미리 이렇게 터를 잡아주는 게 턴을 줄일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이거 이제 제 영상을 보시는 분 중 어느 한 분께서 이런 식으로 플레이하는 게 좀 더 좋겠다라고 말씀해 주셔서 일단 특수지구 터를 먼저 잡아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궁수 유닛을 3개를 보유해야 기계 유레카가 뚫리는데, 자, 궁수가 하나 있죠. 그러면은 궁수를 생으로 뽑기에 4턴, 4턴, 2턴, 이건 5턴. 그러면 여기서 궁수는 여기서 하나 뽑고, 하나는 궁수를 사겠습니다. 이따가 여기 벨로렛을 왠지 치고 싶은 욕구가 강하게 들어서 근처에 있는 여기 센다이에 궁수를 하나 박아두도록 하겠습니다. 이 대륙이 오로지 제 땅으로만 이루어져야 되는데 호주가 여기에 도시를 폈거든요.
자, 존 커틴 씨가 모자를 집어 던지면서 공개 비난하죠. 왜 공개 비난하는지 모르겠는데 첫 번째로 공개 비난을 한 문명이 됐어요. 자, 얘는 여기서 일단 경계시켜놓고 셋, 넷. 근데 가다가 막 뺏기거나 그러진 않겠지? 이거 주변에 야만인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이건 직접 컨트롤을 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댕댕이가 있으니까 이거 그냥 엄호시켜야겠다. 자, 일단 호위대형 만들고요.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수 하나 나왔고, 이 공수는 벨러렉 근처로 보내줍시다. <clears throat> 상인. 아까 상인을 뽑으려고 하다 말았죠? 뽑으려고 하다 말았고, 여기도 건설자 아까 뽑으려고 하다 말았는데 건설자를 하나 뽑고요. 턴을 넘깁시다. 잠깐만, 그러고 보니까 종교. 오케이. 아씨, 여유 부리다가 선지자 못 뽑았네?
기계만 망가지는 것이.
아하, 여유 부리다가 <laughs> 선지자 뺏겼어요. 아, 생각도 안 하고 있다가 뺏겨버렸네. 요래서 아니란 플레이를 하면 안 됩니다. 요래서. 아허, 불편하구만. 자, 일단 철 하나 먹어주고요. 자, 카르타고. 이 카르타고가 또 이제 굉장히 사기인 도시국가 중 하나인데, 이게 이제 주둔지를 지을 때마다 교역로가 하나씩 늘어나거든요. 근데 일본 종특이 교역로를, 아니 주둔지 반값인 종주 특, 아니 뭐냐, 문명의 특성이죠. 이제 그렇기 때문에 카르타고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또 잘 맞는다고 할 수 있거든요. 이 카르타고도 나중에 먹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심판을 내릴 때가 왔어요. 제가 종교를 지금 못 지었기 때문에.
우주의 네 가지 우주의 내 방황하는 모든
자, 브라질을 칠 때가 된 건가?
마침 또 상파울로가 지금 치기 좋게 3면이 바다로 둘러싸여 있거든요. 그러니까 엄밀히 따지면 3면은 아니고 세 타일이 지금 바다로 둘러싸여 있는데, 이건 이제 캐러벨 세대랑 그리고 뭐 프리깃 같은 거 한 두세 대 가져가면 금방 뚫죠. 리우데자네이루 수도가 지금 맛있게 보이는 이 치첸이사 원더도 지어져 있고요. 다만 아쉬운 거는 지금 정거리 타일이 그래 꽤 있네. 브라질을 칩시다. 톱니바퀴님께서 말씀을 잘 해주셨네요. 브라질을 칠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일단 사무라이, 캐러벨, 사단농사, 프리깃이 어딨더라? 가로도 여기 있네요. 확장팩 나오는 게 제가 알기로 2월 9일로 알고 있거든요. 8일 혹은 9일 그쯤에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래서 한 시기로 따지면은 두 달하고도 한 보름 정도? 그 정도 남은 것 같네요. 확장팩이 굉장히 좀 기대가 됩니다. 저도 좀 바빠가지고 그동안 플레이 영상을 아직 못 봤는데, 그 한국 플레이 영상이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제 일 처리가 거의 다 끝나서 그러니까 다른 의미로 좀 바빠질 것 같네요. 이것저것 영상도 참고해보고 해야 돼서. 프랑스가 인구가 정말 인상적이다. 그럴 법도 한 게 지금 프랑스는 여기 원시티죠, 파리. 60에 57, 44, 41. 서울 도시국가 종주 보너스 덕으로 주조 유레카를 받았고요. 사실 주조 유레카 필요 없거든요. 왜냐면 석궁병 두 마리를 뽑으면은 이 주조 유레카 받게 되는데, 산업구역, 캐터펄트, 은행어, 교역로, 가로도. 그럼 머스킷병을 뽑아야겠네. 교육, 군사공학 이렇게 합시다. 군사공학, 화약. <clears throat> 진짜 전쟁. 전쟁을 근데 브라질이 좀 멀어서 안 머네? 먼 줄 알았는데 안 머네요. 지도상으로 이 지구는 둥근 거를 제가 망각을 했네요. 여기에서 열로 가면 되는데 별로 안 머네. 칠 준비를 합시다.
선덕여왕이 그러니까 한국 문명 자체는 괜찮다는 평이 많은 것 같던데, 그러니까 그게 다만 이제 종특이 고증이 좀 부족한 것 같다 그런 말이 있었던 것 같긴 한데, 자, 일단 무스카테 하나 보내서 사절을 하나 받고요. 자, 제재소 하나 지었습니다. 호주는 좀 어떻게 보면은 껄끄럽긴 하지만 여기 중간에 알박기를 해서 호주는 일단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것이 서류와 문서로 이루어져.
자, 공공행정 뚫었고요. 식민지화를 빼고 능력주의를 박읍시다. 이렇게 해서 문화도 한 9 정도 당겨왔고요. 자, 사절은 일단 좀 아껴두죠. 두고 카르타고 위대한 기술자 산업구역 하나도 안 지었는데? 아, 그래, 이거 브라질 쳐야 되니까 이거 돌아와서 캐러벨로 업그레이드 좀 해줍시다. 그리고 자, 이렇게 주둔지를 또 하나 지어야겠네요. 이 캐러벨도, 아니 캐러벨 아니지. 자, 갤리 열로 복귀를 시킨 다음에 캐러벨로 업그레이드해서 브라질을 칠 준비를 합시다. 자, 아마 도시국가 만났고요.
교육의 목적은 군사 지식의 가치를.
자, 이 나고야 아까 올려놨었지? 쓰기로. 아, 선덕여왕 그거 네, 좀 볼살 좀 빠진 것 같더라고요. 모델링도 좀 바뀐 것 같고. 사무라이 45, 47, 53. 공성탑, 공성추 하나 뽑자. 그게 아마 피드백이 좀 많았나봐요. 선덕여왕이 모델링이 좀 한국인처럼 안 생겼다 그런 피드백이 좀 많았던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러지 않나 싶네요. 자, 일단 마드리드에 하나 사절, 아니 교역로를 꽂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로 보내고. 근데 제가 봐도 선덕여왕 처음 나왔을 때, 그러니까 뭐 예쁘고 못생기고를 떠나서 한국인 같다라는 느낌은 좀 안 들더라고요. 사실 모델링 바뀌고 나서도 한국인이란 느낌이 그렇게 물씬 느껴지진 않았는데, 그래도 그 전보다는 좀 나은 느낌?
그냥 주둔지를 여기가 인구 성장이 좀 더디네요. 7. 여기에다가 지읍시다, 주둔지를. 자, 턴을 넘기고요. <clears throat> 근데 선덕여왕 한국 종특이 과학도 그거더라고요. 과학과 관련된 종특. 제가 문명 5는 안 해봤는데 문명 5 때도 이제 뭐 들은 바로는 세종이었잖아요. 그때도 과학이 굉장히 과학봉이 엄청났다고 들었는데, 그래서 계속해서 과학 관련된 종특으로 나오는 거 보니까 한국 이퀄 과학? 약간 그런 이미지가 강한가 봐요, 외국에서는.
Co dzień modlę się o duszę Twoją, iż odnajdziesz.
자, 야드비가가 지금 제가 아마 종교를 창시를 안 해서 이 비난이라고 하긴 좀 그렇고 어젠다가 조금 틀어진 것 같죠.
폭파, 건축.
그쵸. 모델링이 바뀌었다는 거는 뭐 어떻게 보면은 그만큼 한국 시장을 좀 인지를 하고 있다는 뭐 그런 방증이 되니까 뭐 저도 괜찮네요. 사실 저는 그 루즈벨트도 모델링이 바뀐지도 몰랐어요. 저는 사실 문명을 처음 알게 된 게 문명 6가 나왔다라는 소식을 어디서 접해서 그때 이제 문명 5는 알고 있었거든요. 간디랑 세종 때문에 이 문명이란 게임이 있다라는 건 알고 있었는데, 그래서 문명 6가 처음 나왔을 때 굉장히 좀 고민을 많이 했죠. 그때 당시에 무슨 게임을 할까 고민을 하던 시기이기도 하고, 문명이란 게임 자체가 워낙 그 뭐라고 해야 되지? 호흡이 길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아예 초보니까 게임하는데 좀 어렵지 않을까 해서 고민 좀 많이 했는데 사서 하고 나니까 되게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모델링이 아무래도 미국이 바뀌었다는 소식은 그 전에 그러니까 미국 자체가 그 본편 맨 처음에 나왔을 때 그때 나왔잖아요. 그래서 그 전 소식은 저는 모르고 있었습니다. 잠깐만.
모족 길드를 계속 체포할.
이러면 안 되는데? 자, 일단 이거 개척자 살려서 여기다가 땅을 펴야 되거든요. 허니랜드.
자, 여기 땅 펴야 됩니다. 그리고 사무라이 뽑읍시다. 사무라이 뽑고, 자, 일단 프랑스의 머리를 쪼개러 갑시다. 도쿄, 여기는 병영 막을까? 병영 올리자. 시장, 원형극장. 자, 원형극장 올리고요. 자, 상인 이거는 예레반, 무스카트. 무스카트가 돈을 많이 주긴 하거든요. 돈 많이 주긴 하는데, 야, 여기는 세비야. 자, 벨러렛에 일단 하나 보내놓읍시다. 이거는 이제 이따가 또 머리 쪼개야 되니까 일단 길을 좀 뚫어 놓을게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제가 노리고 있는 승리는 딱히 정하진 않았는데 아마 문화승리 아니면 과학승리 둘 중에 하나를 할 것 같네요. 문화승리 아니면 과학승리를 할 것 같은데, 아마 제가 과학승리는 좀 많이 해서 문화승리